이어지는 종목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여자부 400m 결승입니다. 김포시청의 유수민, 양주시청의 최윤경, 가평군청 전하영, SH서울주택도시공사 하재영, 창원시청의 김서윤, 시흥시청의 김주하, 정선군청의 이혜인, 구미시청의 김진영 선수, 이렇게 총 8명이 여자부 400m 결승전에 현재 올라와 있습니다. 잘 나왔습니다. 자, 저희는 이제 최종 선발대회 여자부 400m 결승전 경기 준비하고 있습니다.
예, 가평군청의 전하영 선수죠. 올해 시즌에 처음 400m에 도전하는 전하영 선수. 자, 여기는 올해인의 김서윤 선수, 창원시청.
예.
김서윤 선수가 지금 나머지 7명 선수보다는요, 기록면에서는 기량이 차이가 많이 납니다. 아주 뛰어난 선수예요.
예.
지금 보이고 있는 김서윤 선수. 김서윤 55초 12. 나머지 선수들은 56초대, 57초대거든요.
예.
유일하게 55초대 기록하고 있는 김서윤 선수입니다. 컨디션만 정상이라 하면은 제가 볼 때는 무난하게 우승을 하지 않을까. 아주 뛰어난 선수입니다.
그렇습니다. 자, 지난해 여자 400m 우리나라에서 또 두 번째로 빠른 기록을 김서윤 선수가 가져갔고 03년생의 선수이기 때문에 또 한참 이제 또 전성기로 접어들고 더 좋은 레이스를 펼칠 선수가 아니겠습니까?
네, 그렇죠.
자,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의 레이스도 더욱더 기대가 됩니다.
자, 김주하 선수가 예선에서 본인의 최고 기록을 썼잖아요.
예.
57초대에서 56초대로 들어갔습니다. 자, 김주하 선수 6레인도 한번 지켜보시고요.
예. 자, 이렇게 예선에서 본인이 좋은 기록을 세우면은 더욱더 자신감을 가지고 결승전에 임할 수 있겠습니다.
그럼요, 자신감 있죠. 자, 선수 소개하고요.
자, 400m 결승전 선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김포시청 유수민 1레인입니다. 2레인 양주시청의 최윤경, 3레인입니다. 가평군청 전하영, 4레인 SH서울주택도시공사 하재영, 5레인에는 창원시청의 김서윤 선수입니다. 6레인 시흥시청 김주하, 7레인 정선군청 이혜인, 8레인 구미시청 김진영, 이렇게 김진영 선수까지 총 8명의 선수들이 결승전 무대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 8레인에 있는 김진영 선수는 올해 인하대학교를 졸업하고 실업 1년 차입니다.
예.
7레인의 정선군청의 이혜인 선수의 최고 기록은 김서윤 선수 다음으로 최고 기록을 갖고 있어요. 자, 이혜인 선수도 컨디션 좋습니다.
자, 상당히 또 어린 선수들도 400m 결승전에 확실히 자리를 많이 잡았습니다.
자, 이제 선수들이 스타팅 신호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2025 구미 아시아 육상 경기 선수권 대회 최종 선발 대회 400m 결승전입니다.
자, 마라톤이 지구력의 한계에 도전하는 경기라면은 이 400m는 스피드의 한계에 도전하는 경기입니다.
예. 자, 첫 번째 곡선주로를 빠져나와서 직선주로로 돌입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김주하 선수가 초반 스피드가 빠르고요.
그렇습니다. 62번 시흥시청의 김주하 앞쪽으로 치고 나오고 있습니다. 자, 3번 곡선 돌립니다. 김주하가 여전히 선두권을 달리고 있고요.
자, 창원시청의 김서윤 그리고 김주하 이렇게 선두권 형성하고 있습니다.
예. 자, 마지막 직선주로 돌고 있습니다. 김주하 선수 그리고 옆에서 김서윤과 하재영까지 3명의 선수들입니다.
네, 하재영 선수.
자, 김서윤이 좀 더 빨라요.
자, 김서윤, 김주하, 하재영.
김서윤과 김주하.
자, 하재영도 따라오고 있어요.
김서윤 마지막에
김서윤.
김서윤입니다. 간발의 차로 김서윤이 가장 먼저 결승선을 통과합니다.
야, 김서윤 선수가 컨디션이 정상이 아니에요.
네.
이렇게 힘들어하는 경기를 저 처음 보거든요.
예.
야, 그런데도 55초대의 기록을 수립을 합니다.
와.
여기서 중요한 것은 김서윤 선수의 최고 기록 원래 55초 12인데 김주하 선수가 55초를 뛴 것 같아요.
예. 네.
자, 김주하 선수의 기록이 기대됩니다.
김주하 선수의 기록도 기대해 보겠습니다. 모든 선수들이 정말 좋은 레이스를 펼쳤습니다. 기록 확인해 보시죠. 여자부 400m 결승.
오, 55초 81이 나왔습니다. 김주하가.
그렇습니다. 55초 75에 김서윤이 1위, 55초 81에 김주하가 2위, 그리고 하재영 선수가 3위를 차지했습니다.
이혜인 선수가 57초 25고요.
아,
자, 이 여자 400m도 1600m 릴레이가 있기 때문에 3, 4위권도 어떻게 보면은 태극마크를 달 수 있는 기회가 되어줍니다.
네. 예.
자, 저는 김서윤 선수는 원래 당연히 1등 할 걸 보았고요. 김주하 선수의 이 대회 전에 기록이 57초 49였어요.
예.
근데 55초 81을 뛰었잖아요.
뛸 때마다 기록이 좋아지고 있습니다.
<laughs> 근데 55초 때는 지금 우리나라 여자 400m 선수 중에서 3명밖에 없거든요.
<laughs> 예.
그러니까 이제 김주하가 여기에 이름을 넣은 거죠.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 여자 400m 기록 55초 때는 이제 4명입니다.
예.
아, 김주하 선수 대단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또 나중에 펼쳐질 400m 릴레이 같은 경우에도 대한민국 선수들의 또 좋은 모습을 기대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죠.